할렐루야. 예, 은혜의 말씀 전해주신 김승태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한번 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권사 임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목양교회 당회에서 새로 선출된 임원들을 그 은사와 능력에 따라 임명하는 예식을 거행합니다. 이 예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확인하고 개인의 영적 생활과 교회의 재정 유지의 모범이 되어 주님의 몸된 교회의 부흥과 사명 감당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호명하는 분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직분은 생략하겠습니다. 강주은, 김순현, 김은종, 김태곤, 김형철, 김혜경, 나성미, 노승희, 박대현, 박만줄, 빈주은, 심현보, 양정원, 오춘록, 이영호, 이종원, 이지연, 임미심, 정미경, 정수화, 주상희, 최창훈, 홍선정. 23분입니다. 신천 권사님들과 함께 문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 목양교회 권세가 된 것을 감사하며 기쁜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겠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직임이 얼마나 중요한지 바로 깨닫고 성실한 봉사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겠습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주일 성수와 십일조, 전도와 봉사의 생활 등 그리스도인의 생활에서 다른 이들의 모범이 되겠습니까? 네, 지금 문답을 마친 신천 권사를 대표해서 오춘록 권사님이 나오셔서 선서해 주시겠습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입어 기독교 대한감리회 목양교회의 직분자가 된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담임 목사의 지도하에 낙심자를 권면하고 불신자를 전도하며 소그룹 사역을 담당하여 지도 육성하고 맡겨진 직무에 기쁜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봉사할 것을 엄숙히 서약합니다. 2017년 2월 5일 신천권사 일동.
감사합니다. 큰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선포하겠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교리와 장정에 따라 기독교 대한감리회 목양교회 신천권사로 임명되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앞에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자, 이 시간 새롭게 임직된 권사를 대표해서 나성미 권사님에게 권사패를 수여하겠습니다. 권사 임직패 나성미 권사, 위의 사람은 주님의 교회를 위해 헌신하여 성도들 앞에 믿음과 생활의 본이 되므로 목양교회 권사로 임명하며 이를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요한계시록 2장 10절 말씀. 2017년 2월 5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목양교회 담임목사 김완중. 네, 축하합니다. 차례대로 가나다 순으로 나오시죠. 강주은 권사님, 그 다음 이렇게 대기하시고요. 권사 임직패 강주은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네. 가까이 오세요. 권사 임직패 김순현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권사 임직패 김은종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김태곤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김형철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김혜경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노승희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권사 임직패 박대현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박만줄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빈주은 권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심현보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양정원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오춘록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이영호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이종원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이지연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임미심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정미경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정수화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주상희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최창훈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권사 임직패 홍선정 권사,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자, 이 시간 새롭게 임명된 권사 임직자를 대표해서 주상희 권사님에게 화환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달하면 여러분들께서는 또 하객 중에서 꽃다발 전달하기 원하시는 분들 나오셔서 전달해 주시기 축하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자, 뒤로 돌아서 우리 권사님들 다 뒤로 돌아서세요. 자, 여러분들 축하해 주실 화분 다 가지고 나오셔서 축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큰 박수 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예, 잠깐 서 계세요. 들어가지 마시고. 예. 권사님들 잠깐만 서 계세요. 예. 자, 이 시간에 새롭게 임명된 권사 임직자를 대표해서 김태권 권사님이 봉헌 헌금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오늘 이렇게 임직을 받으시는 신천 권사님들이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바쳤습니다.
우리를 만화 가운데서 구원하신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한량없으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그 사랑하심과 지금도 우리의 마음을 감화감동시켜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을 감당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권사 임직을 받은 우리 권사님들 위에와 가정 위에, 그리고 또 오늘 이 오후 예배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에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